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하나임뉴스입니다. 제가 그 8일날 지난 주일날 치유하는 교회의 그 안수 집사님들이 김의식 목사 9억 원 지급을 위한 그 재직회를 앞두고 당의 결의에 대한 그 이 집회를 한다는 제보를 받고 취재차 방문해서 10시에 드리는 2부 예배에 참석을 했습니다. 그 예배 분위기는 참 차분한 상태에서 경건한 모습 그대로였고요. 11시 15분경에 밖으로 나와서 집회를 하시는 그 안수 집사 5분과 인터뷰를 했습니다. 제가 그 안수 집사님들께 그래도 한 22여 년간 시무를 하셨는데 금액은 좀 조절하더라도 전별금은 드리는 것이 도리가 아닌가요? 라고 이제 질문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그 안수 집사님들은 불륜, 목사의 불륜이 보통 문제입니까? 돈보다는 진실규명이 우선입니다. 진실규명도 없이 어떻게 돈을 지급합니까? 그리고 20년간 시무를 했다고 그러는데 물론 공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현재로 봤을 때의 공보다는 과가 많습니다. 만약에 공이 있으면은 나중에 하나님께서 상급을 주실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또 불륜을 저지르고 흥정이라니 말이 됩니까? 이렇게 이제 강력하게 말씀을 하는 것을 봤을 때에 치유하는 교회의 그 안수 집사들은 김의식 목사에게 전별금 9억 원을 지급하는 것에 대해서는 상당히 부정적인 생각을 갖고 있는 것으로 보였습니다. 잠시 후에 그 인터뷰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지금 재직회가 통과된다고 해서 이 9억 원을 지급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원래는 이것이 예산이 없었기 때문에 반드시 추가 경정 예산을 세워야 됩니다. 자, 당회에서는 재직회에 9억 원을 지급하자고 이제 당에서 결의를 해서 재직회에 넘겼습니다. 재직회에서 이제 지급을 하자고 결의가 되더라도 이것은 이제 반드시 추가 경정 예산을 편성을 해야 되기 때문에 당회에서 예산편성위원회를 소집을 해서 추가 경정 예산을 편성을 해야 됩니다. 재원은 어떻게 마련할 것이며 어디에 사용하며, 그렇게 해서 이제 당회 결의를 하고 그 다음에 재직회 결의를 하고 그 다음에 공동회 회부를 해야 됩니다. 거기서 통과되어야만이 지급을 할 수가 있는데 그 재직회에서 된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저의 이제 법적인 견해는 그렇습니다. 상당히 첩첩산중입니다. 오늘 그 화곡동 치유하는 교회에 취재차 왔습니다. 오전 10시에 2부 예배가 시작이 돼서 11시가 좀 넘은 상태에서 2부 예배 마치고 많은 성도님들이 그 예배를 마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이 교회 앞에서 이렇게 몇 사람이 그 집회를 하고 있는데 한번 인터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보니까 의혹 인정도 없고 회개도 없는 아직도 변명 중인 목사에게 전별금 9억 개탄스럽다. 이런 어떤 를 들고 지금 시위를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니까 참담한 역사가 세워지는데 침묵 외면하시렵니까? 교회가 그분 통장이 아닙니다. 뭐 이런 그 보도도 있습니다. 또 보니까 교회 분열 걱정 대응하기보다 하나님의 공의 세움이 먼저입니다. 교회는 우리들 위함이 우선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공의를 위해 모든 것을 처음부터 바로 잡아야 합니다. 나는 그 보도를 가지고 지금 하고 있고요. 또 보니까 전별금 9억으로 하나님의 공의를 매도하시렵니까? 불륜 의혹에 대해 당의 공식 입장은 이런 그 어떤 팻말을 들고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마하나임뉴스입니다. 그 치유하는 교회 집사님이신가요? 장로님이신가요?
집사님.
아, 집사님이신가요? 특별히 이렇게 팻말을 들고 뭐 집회하시는 이유를 한번 말씀해 주시죠.
이 피켓 안에 다 들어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네. 그래도 지금까지 수고하셨는데 금액의 과다를 떠나서 어느 정도는 좀 배려를 하시는 게 옳지 않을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금액을 논하기 전에 진실이 먼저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아, 금액의 이전에 진실이다.
네.
진실만 밝혀지면은 뭐 이 돈은 아무것도 아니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건가요?
거기는 제가 관여할 수 있는, 답을 할 수 있는 범위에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그렇습니까? 네네. 또 다른 분 한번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지금 그 팻말을 들고 시위를 하시는데 지금 그 교회 집사님이신가요?
네, 안수 집사입니다.
장로님이신가요? 아, 집사님이세요? 특별히 이렇게 이제 집회를 하시는 그 이유를 한번 말씀해 주시죠.
당연히 해야 될 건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네네.
지금 도리어 저희들이 세상을 향해서 도리어 저희들이 회개하며 나아가야 될 텐데 저희들은 침묵만 하고 있었잖아요.
음, 네네네.
그래서 있는 것 그대로를 성도들에게 알리고 그리고 저희들이 회개하고 반성하는 모습을 보이는 게 저희들이 해야 될 어떻게 보면 도리라 생각해서 저희 안수 집사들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네. 음, 아, 네. 근데 사실 뭐 불륜 의혹이라고 그러지만은 뭐 저는 그렇게, 저도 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는데 그래도 이제 그동안 수고하셨으니까 퇴직금은 다 나갔지만은 어느 정도 전별금은 조금 금액은 조정을 하더라도 좀 지급하는 것이 도리적으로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네네.
아닌 건 아니잖아요.
아닌 건 아니다. 아, 네네. 그렇군요.
거기에 어떻게 합의를 봅니까?
아, 그렇죠.
예, 원칙대로 하자는 거죠. 하나님 말씀대로 우리는 해야 한다고 하는 게 저희들의 생각이고, 아닌 건 아니라고 분명하게 말할 수 있는 게 또 교회 아닙니까?
네네. 네네, 맞습니다.
그 하나님 또 교회가 그걸 하지 못하면 교회는 썩어버리잖아요.
예, 맞습니다.
예, 저희들이 해야 될 것은 저희들은 소금의 역할을 담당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아, 예, 네.
결과는 하나님께서 알아서 하시겠죠.
아이고, 예, 아유, 집사님, 여러 가지 애를 많이 쓰십니다. 말씀에 제가 공감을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또 다른 분과 한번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팻말 들고 시위를 하시는데, 치유하는교회 집사님이신가요? 아, 예, 그렇습니까. 여러 가지 애를 많이 쓰십니다. 특별히 이렇게 지금 팻말을 들고, 시위를 하시는 동기를 한 말씀해 주시죠.
교회 헌금으로 불륜 저지른 목사에게 그런 돈이 지급된다는 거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렇죠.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래도 한 20여 년간 수고를 했는데, 조금의 전별금은 뭐 금액은 많고 적음을 떠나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것은 전혀 없을까요?
본인의 뭐 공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은 과가 워낙 커서 교회뿐만 아니라 교계에 미친 그 악영향이 너무 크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또 하나님이 나중에 공이 있다면은 또 하나님께서 취사를 하실 것이고, 저희들은 그런 부분은 전혀 안 된다고 이미 퇴직금도 다 받은 상태고요.
네네. 네. 네네. 네.
그걸로 다 가름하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거는 이제 뭐 설령 그 당의 결의를 하고 제직의 결의를 해도 예산이 없는 거기 때문에 예비비에도 안 되고 공동의회 결의를 해야 될 겁니다.
그렇죠.
만약에 뭐 제직회나 공동의회 통과가 되면은 그래도 수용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뭐 공동의회를 통해서 결정이 된다면 어쩔 수가 없겠지만 지금 현재 교회에서는 재정적으로 그만한 부담을 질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좀 부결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네. 네, 그리고 이제 뭐 지금 집사님께서 말씀하셨듯이 불륜 지지른 목사에게 그 말도 안 된다 이런 말씀인데, 그 만약에 제직회나 공동회에 통과되더라도 지급이 되면은 진리가 실종이 된다 이렇게 봐야 되겠네요.
그렇죠. 하나님의 공의가 무너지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네네. 우리는 흔히들 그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강조하는데 사랑과 공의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입니다.
예.
그렇죠? 네네. 아, 마지막 선한 싸움 잘 싸우시기 바랍니다. 선한 싸움은 진리를 사수하고 말씀으로 돌아가는 것을 의미를 하거든요.
예.
여러 가지로 수고가 많습니다. 네. 제가 인터뷰를 마치고 원태원로 장로님실로 이제 들어가서 제가 한번 인사를 드렸습니다. 근데 참고로 이제 그 취하는 게 이제 원로 은퇴 장로회에서는 지난 7월 21일 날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에 김의식 목사에 대한 총회장직을 박탈해달라. 그리고 서울 영등포 노회에 김의식 목사에 대한 목사직을 면직해달라. 이렇게 이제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이 원로 은퇴 장로님들의 성명서는 당회에서 추인이 되어가지고요, 교회에다가 게시를 했습니다. 그리고는 은퇴 원로 장로회에서 총회에다가 그리고 영등포 노회에다가 내용증명으로 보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원로 은퇴 장로님들에게 한번 물어봤습니다. 총회와 노회에 그 성명서를 보냈는데 답변을 받았습니까? 라고 물으니까 전혀 그런 사실이 없다라고 합니다. 지금 그 총회와 노회에서 이래도 되는 것이냐? 이렇게 이제 상당히 그 불만스러운 얘기가 많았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접수를 했으면 했다, 하지 않았다, 뭐 또 대책회의를 만든다거나 조사위원회를 구성해야 된다거나 이런 내용이 확인조차 없었다는 겁니다. 이분들이 상당히 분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분들을 더 화나게 하는 것은 김의식 목사가 40일간 금식 기도를 9월 6일 날 마쳤다고 그랬습니다. 근데 제가 볼 때는 뭐 40일 했는지 안 했는지 저로서는 의문이 물론 갑니다만은, 그때 이제 어느 신문에서 총회장이 40일 금식 기도를 마치니까 총회 임원들이 모시러 간다는 그런 신문 기사가 났어요. 그걸 보고 이 원로 은퇴 장로님들이 총회장직을 박탈해달라라고 요구를 했는데 그에 대한 답변은 없고 총회장을 모시러 간다? 이게 말이 되느냐? 이렇게 이제 강력 항의를 하는 그러한 얘기를 저한테 했습니다. 지금 노회에서도 이제 오늘이죠. 10일 날 김의식 목사가 원래 8월 27일 날 출두하라고 통보를 보내서 이분이 못한다고 그래서 9월 3일 날 오래 그래도 못 온다고 그래서 9월 10일 날 오라고 그랬답니다. 출두를 요구를 했답니다. 이제 오늘이죠. 과연 이제 김의식 목사가 출두를 할지 안 할지는 봐야 되는데, 오지 않으면은 자기의 혐의를 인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아마 제가 알기로는 영등포 노회 기소위원회에서는 기소하는 것으로 결론이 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참으로 어떻게 결말이 되어질지 궁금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